응. 맞아. 이거 뺀다? 음. 이걸로 닦아. 손으로 닦지 말고. 떨어졌어 또? 누구야? 아빠.
도윤이 안녕?
아빠 안녕.
응,
밥 먹을래?
응, 좋아.
밥 근데 지금 좀 하고 있어. 나랑 이거 먼저 나눠 먹어야 돼.
아, 기다렸다 먹지 뭐.
왜? 나 밥 응, 나 목이 아파가지고 목감기 먹어.
아, 여보 지금 먹을 거야? 와, 그거 감기가 와버렸어?
응.
음,
그래서 목을 좀 풀 필요가 있어.
음.
갈비가 나는 한 끼만 있는 줄 알았는데 한 세 끼는 먹을 것 같아.
그렇게 많아?
응.
너무 좋은 걸. 잘 먹네? 부드러워서 그런가.
응. 잘 먹더라고.
음. 아, 동선애가 안 오니까 우리가 다 가져왔구나.
응. 맞아.
아, 나 6시 일어났어도 됐는데.
일어났어?
아니, 그때 아까 5시에 일어났는데.
응. 5시엔 나도 일어났어.
그때 일어났으면 됐는데.
알람을 해놓고 진동을 해놔야지.
어떻게 진동을 해?
응?
알람 어떻게 진동을 해?
그 안에 들어가면 진동을 하는 거 있어.
아, 그래?
응.
시리로 해놔가지고.
음. 애기 귀 물렸어. 어제 밖에서 놀다 물린 것 같아.
어.
또 땡땡 부었어.
<laughs>
응. 아.
아, 무, 아, 어, 아빠 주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맛있어?
응, 먹어봐봐. 응, 그럼 당겨올게. 어, 국자로는 밥을 뜨는 건 아니야, 도윤아. 응. 아,
엄마.
아. 어, 너 그거 갈비 떠온 국자인데. 그걸 머리에 해둘러? 괜찮아. 오늘 하루 종일 집에 있을 거라서 목욕도 많이 할 거야.
어,
아빠 어떻게 했어? 어? 어, 이렇게 했다. 그지? 응. 아, 다 먹었어?
이게 다야? 갈비?
응. 조금이야?
아니야.
난 굉장히 많다고 생각했는데.
많어, 많어.
그지?
응. 이따 먹어야겠다. 아, 나는 오늘, 아니, 이따가 일단 좀 일 준비 좀 하고 나.
아침 안 먹어? 응.
아빠.
사랑해, 아들.
아빠 사랑해요. 고기, 고기.
한바탕 씻어야
맛있지? 응. 응. 엥? 고긴 다 먹어야지. 먹고 빼야지. 아니, 안 돼. 빼지 마.
남남남.
아, 아. 엥?
뭐, 뭐,
먹을 거면 아. 안 먹어? 무 줘?
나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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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무. 물? 엥, 엥, 엥. 일어나기 귀찮은데. 엥, 엥. 안.
음,
어머. 그래, 잘했어. 물. 응, 물. 아이고.
무? 옳지. 음. 눌러. 아. 응. 옳지. 잘 먹는다. 가렵지? 약 발라줄게. 고기. 엄마 약 갖고 올게, 지금.
아야, 아야.
그래, 맞아. 모기가 물어서 아야 했어. 도윤이 엄마 거랑 똑같은 거야. 근데 수저가 섞이면 안 돼. 엄마 감기 걸렸어. 아, 크게. 뭐 갖다 줄게. 언제나.
괜찮아질 거야, 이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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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맛있다. 음, 음. 그렇지. 아, 맛있는 무. 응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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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.
아, 해볼까? 아직 물을 먹고 있구나. 다 먹었어? 아닌데, 아직 입에 있는데? 응. 떨어졌으니까 밥 다 먹고 주워줄게.
나,
아,
나, 부, 부.
음. 밖에 부르렁들 많이 지나가네. 출근 시간이라서. 음. 고기. 다리 내려. 응.
아, 아. 도윤이 엄마 보고 아. 김도윤. 발 내려.
응.
발 내려.
응. 응.
발 내리면 줄게.
응.
의자 밑으로 발 내려. 식탁 밑으로 발 내려.
응.
내려.
응. 응.
아이고, 떨어지면 엄마가 밥 다 먹고 주워 주기로 했지? 응, 떨어졌으니까 좀 이따 놀자 또.
응.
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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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무 줄까?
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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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. 응? 야.
그럼 고기 줄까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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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그럼 밥 줄까?
나, 나.
다 먹었어? 그럼 밥한테 빠이빠이 해. 아들, 도윤아, 밥 빠이빠이. 다 먹었으면 밥 빠이빠이. 응.
난.